안녕하세요. 오늘은 간단한 네잎클로버 키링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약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펜 위에 손가락 한 마디 지점부터 네 바퀴 감아줍니다. 요 두 철사는 꼬아주고 쏙 빼줄게요. 요 긴 철사를 구멍 사이로 넣어서 잡아당겨주고 두 철사는 꼬아서 고정을 해줍니다. 요 감아줬던 게 잎이에요. 잎을 모두 벌려서 네잎클로버 모양을 잡아줍니다. 이렇게 하고 원하는 길이만큼 잘라서 끝부분은 접어서 이렇게 고정을 해주면 네잎클로버 완성입니다. 옆에 키링을 걸어서 행운의 네잎클로버 키링이에요. 일 분 만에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걸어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런 지퍼백 키링 안에 넣어놓으면 이렇게 보관을 해서 키링을 걸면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엔 두 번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런 통통한 매직펜 또는 이런 일 센티미터 정도 지름되는 펜 두 개를 잡아서 돌려서 만들어줄 거예요. 손가락 한 마디 정도 위치에서 네 바퀴를 감아줍니다. 요 밑에 두 철사를 꼬아서 고정시켜주고 펜에서 빼줄게요. 이 상태에서 긴 철사는 구멍 사이로 넣어서 쫙 잡아당겨주시고 두 철사는 꼬아서 고정해줍니다. 요 네 개의 잎이 네잎클로버가 될 거예요. 요렇게 펼쳐서 잎을 만들어줍니다. 이 상태에서 각자 한 바퀴씩 돌려줄게요. 요 잎을 보면 요 가운데를 꾹 눌러주면 요렇게 하트 모양 잎을 만들 수 있어요. 네 잎 모두 가운데를 꾹 눌러서 하트 모양 잎을 만들어줄게요. 짠! 이렇게 네잎클로버 모양이 되었어요. 밑에는 둥글게 말아주시거나 모양을 잡아주시고 끝은 뾰족할 수 있으니까 살짝 접어서 이렇게 마무리 해줍니다. 이 상태로 바로 군번줄을 넣어서 키링을 걸어주셔도 되고 지퍼백 안에 쏙 넣어서 키링을 만들어주셔도 귀여워요. 이렇게 하면 네잎클로버 키링 완성입니다.